안녕하세요. 2020년도 전파방송산업진흥주간과 관련하여 국립광주과학관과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에서는 사회 곳곳에서 사용되는 전파의 소중함을 알리고자 이번 언택트 전파 교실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언택트 전파 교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다양한 브릭과 센서를 활용해서 코딩 활동을 위한 로봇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현재 책상에는 앞서 설명한 레고 교구와 태블릿, 그리고 바구니 하나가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레고 상자에는 다양한 브릭과 모터, 그리고 센서가 들어있으며 이 중에서 우리는 오늘 모터와 압력의 양을 측정할 수 있는 힘 센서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준비된 바구니도 살펴보면 로봇팔 활동에 필요한 다양한 물체들이 준비되어 있고, 우리는 로봇팔을 제작하고 활용하여 어떤 로봇이 효과적으로 바구니 안에 물체를 옮길 수 있는지 실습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로봇팔의 조작부를 만들고 두 종류의 로봇팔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선 조작부부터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작부의 조립이 완성되었다면 그 다음으론 3개의 집게로 이루어진 로봇팔을 만들겠습니다. 우리는 이 로봇팔을 단단한 팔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연하게 구부러지는 로봇팔을 만드는데 이 팔의 이름은 유연한 팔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로봇팔의 조작부와 단단한 팔, 그리고 유연한 팔 세 가지의 로봇팔의 조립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로봇팔을 작동시키기 위해 코딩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명령을 만들어 볼까요? 앞서 가이드에 따라 간단하게 허브 화면에 스마일 그림을 표현했을 때처럼 팔레트 블록을 활용하여 로봇팔에 사용한 힘 센서와 모터를 작동시킬 수 있게 코딩을 작성하겠습니다. 오른쪽에 하얀색의 빈 창은 캔버스라고 하며 블록에 배치하여 코딩을 하는 공간입니다. 프로그램의 코딩을 완료한 후 오른쪽 하단에 플레이 모양의 버튼을 누르면 허브에 프로그램이 전달되고 코딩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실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을 멈추고 싶다면 실행 버튼 왼쪽 편에 네모난 모양의 정지 버튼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블록 팔레트의 명령들을 활용하여 힘 센서를 누르면 집게가 오므려지고 힘 센서를 놓으면 집게가 펴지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블록 팔레트를 보게 되면 다양한 명령 블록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스파이크 코딩을 작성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명령이 어떨 때 실행이 될지 그 조건을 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벤트 목록을 보게 되면 다양한 시작 조건을 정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힘 센서를 사용할 것이니 화면과 같은 힘 센서 블록을 배치합니다. 두 번째로는 로봇팔을 움직일 모터를 작동시킬 명령 블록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모터 목록에 있는 A모터를 오른쪽 방향으로 켜기 블록을 화면과 같이 배치하고 힘 센서는 이 포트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대상 알파벳이 E가 맞는지 확인하고 모터는 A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모터의 명령 블록이 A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자, 그럼 명령 코드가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화면과 같이 힘 센서를 누르면 모터가 회전하면서 로봇팔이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태블릿 화면에 허브 연결 상태 부분을 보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센서와 모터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로봇팔을 작동시키면 A포트에 연결된 모터와 B포트에 연결된 힘 센서의 값이 변하는 것을 통해 우리는 센서와 모터가 어떤 상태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로봇팔을 코딩하여 앞에 주어진 물체를 짚고 옮겨보는 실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바구니에 준비되어 있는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물체를 옮겨볼 건데요. 이때 로봇의 팔을 바꿔가며 물체를 짚고 옮겨본 후 어떤 팔이 어떤 물체를 짚고 옮기는데 적합한지 실습해 보겠습니다. 그 후 활동지에 어떤 물체가 어떤 팔에 적합했는지 분류하여 기록해 봅시다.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단단한 팔로 옮기기 편했던 물체는 어떠한 공통점들이 있는지, 유연한 팔로 옮기기 편했던 물체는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오늘의 체험은 즐거우셨나요? 오늘은 국립광주과학관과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과 함께하는 언택트 전파교실 프로그램을 체험하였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다양한 곳에서 우리에게 많은 편리함을 주는 전파. 언택트 전파교실을 통해 전파의 소중함을 알고 우리 함께 전파와 친해져봐요.